윤석열 정권이 결국 일본의 하수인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참 발언하기도 조금 그럴 정도입니다. 어제 한일정상회담 우리 외교사에서 가장 부끄럽고 참담한 순간이었습니다. 최대 현안인 강제동원 문제에 대해서는 일본의 사죄나 반성은 전무였습니다. 우리 정부가 공언했던 일본의 대응 조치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일본의 조공을 바치고 화해를 간청하는 그야말로 항복식 같은 그런 참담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므라이스 한 그릇에 국가의 자존심과 피해자의 인권, 역사의 정의 전부를 다 맞바꾼 것이다 라는 우리 국민들의 한탄 소리가 틀려 보이지 않습니다. 영업사원이 결국 나라를 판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조차도 전혀 틀린 지적 같지는 않습니다.